이번에 만나볼 분은 심상치 않은데요. 축구하면은 아르헨티나의 메시, 그리고 브라질의 네이마르, 그리고 한국의 손흥민 떠오르죠. 그리고 그 전원취재 축구대의 메시라고 불리는 우리 센터 용산FC팀의 한종문 선수를 소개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재택근무로
네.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한종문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동축구 많이들 생소하실 것 같은데, 전동축구가 간단하게 뭔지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전동 휠체어 축구는 실내 농구장 경기의 크기로 거기서 전동 휠체어 앞에 가드를 달고 33cm 지름의 공, 특수 공이 있어요.
네. 아, 음, 우와, 네.
그 공을 치면서 상대방 골문에 넣어서 점수를 내서 승패를 가리는 운동 경기입니다.
와, 전동축구, 진짜, 와, 들어보면 들어보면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전동축구 더 자세히 알고 싶은데, 우리 한동문 선수님이 이 소감문을 적어 오셨는데, 소감문을 듣고 더 자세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게 스포츠는 TV 속에서 일어나는 경기일 뿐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아버지와 같이 TV로 월드컵을 보며 우리나라 축구를 응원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아, 거기서 치면 안 되지. 아, 정말 안타깝다. 또는 슛 골인 와 하면서 말이죠. 30년이 지난 현재 저는 축구선수입니다. 시작하게 된 계기는 지인 형님의 권유였습니다. 처음에 저는 전동 휠체어를 타고 어떻게 축구를 할 수 있는지, 정말 내가 잘 할 수 있는지, 전동 휠체어가 고장나는 것은 아닌지 등 모든 것이 궁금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선수들이 하는 경기도 보며 하면서 자연스럽게 전동 휠체어 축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앞으로는 파워사커로 바꿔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처음에는 부딪히며 경합하는 것이 무서워서 골키퍼로 시작했다가 공격수인 동료 선수의 불참으로 임시 공격수를 봤는데 골키퍼보다 공격수가 재밌고 주위에서도 넌 공격수가 맞아 라는 얘기도 듣고 그러면서 제 포지션을 찾았습니다.
파워사커를 하기 전에는 성격이 내성적이라 사람들과 말도 잘 못했고 그랬는데 지금은 경기를 하며 상대 선수들이 나를 알아보고 실력을 인정해주는 모습에서 자신감도 찾고 친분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성격도 내향적인 성격에서 외향적인 성격으로 바뀌고 모르는 사람들과도 자연스럽게 얘기를 할 수 있는 내공도 생겼습니다. 그렇게 자신감과 파워사커 기술을 쌓아가며 매년 열리는 전국대회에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창피할 정도의 성적을 거뒀지만 해가 갈수록 조금씩 실력이 좋아져서 하위권에서 중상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적으로 다득점상을 수상하는 영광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워사커를 하면서 느낀 점으로 그동안 얌전하고 조용한 성격으로 알고 있었던 내가 파워사커를 하면서 활동적이고 능동적인 성격이라는 것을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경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파워사커를 하지 않았다면 저 자신이 파워사커에 소질이 있다는 것을 몰랐을 것이고 많은 사람들을 사귀지도 못했을 것이고 다득점상도 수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오.
저는 중증 장애인입니다. 머릿속으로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생각만 하지 마시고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많은 도전에서 나 자신도 몰랐던 재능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처럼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이야, 아니, 이걸 들으면 들을수록 바로, 전동휠체어 축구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는데, 아까 중간에 파워사커라고 하신 것 같은데, 파워사커는 뭔가요?
네. 네. 예, 저 초창기에는 전동휠체어 축구라고 우리나라에서 얘기도 하고 부르고 쓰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세계적으로는 이 전동휠체어 축구라고 안 그러고 파워사커로 하기로 했거든요.
아, 아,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올해부터 파워사커로 통일하기로 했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는 전동휠체어 축구가 아니라 파워사커로 부르겠네요.
네네.
아, 그러면 저 궁금한데 제가 자꾸 생기는데 혹시 파워사커는 몇 명이 있나요?
네. 예, 4명이 뛰고요. 한 팀에 4명이서 경기를 뛰고요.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한 경기장에 게임을 하면은 양쪽 팀으로 해서 모두 8명이 뛰게 되는 거죠.
아, 예, 네.
그리고 그 시간도 알려드릴게요. 전반전은 20분, 후반전 20분에서 중간에 한 10분 쉬고 그렇게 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재밌네, 재밌었네요.
네.
근데 제가 소감문에 있다가 좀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한동문 선수님께서 내양대 선택했다가 외양대 선택을 받으신 얘기가 있다고 들은, 되었는데 혹시 그 계기가 있을까요?
네. 네. 네, 그것이 바로 그 전동휠체어를 시작하면서 외향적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네, 네,
전동휠체어 하기 전에는 그가 뭐 특별하게 운동하는 것도 없고 그냥 집에서 그냥 지내거나 일을 하거나 그랬는데 전동휠체어를 하면서 이제 같은 팀하고 얘기를 하거나 의견을 나누거나 아니면 다른 팀 선수들이 저를 알아보고 같이 그 한 주제잖아요.
음, 네, 네,
전동휠체어 축구라는 파워 사커라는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좀 더 외향적으로 성격도 바뀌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그리고 한종문 형님은 혹시 파워사커 몇 년이나 하셨나요?
지금 저희가 한 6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와, 오래되셨네요.
네,
그러면 계속 6년 동안 하면서 이런 전동축구의 매력이 있어서 계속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전동축구, 파워사커에 대해서 매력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매력이라기보다는 그 제가 시작하게 된 이유가 그 지인 형님의 권유도 있었지만 그 제가 좀 중증 장애를 갖고 있는데 이 장애가 가지고 있으면은 그 어떤 그 할 수 있는 운동이 제약적이에요.
네. 음, 음,
그런데 그 다른 경기들, 다른 그 종목들도 다 봤는데 예를 들어서 뭐 보치아나 뭐 다른 거나 봤는데 다 그 좀 뭔가 정적인 스포츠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전동휠체어 축구를 뭐 처음 구경해서 봤을 때 뭔가 신나고 재밌고 움직이고 그러면서 서로 부딪히기도 한 초창기 많이 부딪혔는데 부딪히기도 하면서 좀만 재밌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갖고 좀 겁은 났지만 그러면서 이제 뭐 많은 재미도 느끼고 또 게임을 하면서 뭐 이게 운동이 될까 했는데 몸에서 땀도 나고 예, 몸에서 땀도 나고 하면서 많은 재미를 느꼈습니다.
음, 오. 완전 운동이네.
네네.
땀이 나는 운동이죠.
네네.
아까 제가 최고 놀란 거는 저는 축구 공격수이면서, 다섯 점을 하셨다고, 수상을 하셨다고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혹시 몇 골을 기억하셨어요?
그때가 전국대회였는데 전반전에서, 아, 전반전이 아니죠.
음,
경기를 그때 두 경기를 뛰었어요.
예.
근데 처음 경기에서 한 두 골을 넣고 두 번째 경기에서 한 네 골을 넣어서 그때 한 대회에서 여섯 골 이상을 넣었던 것 같습니다.
와, 오, 해트트릭, 오,
네.
와, 제가 보니 메시보다 더 잘하시네요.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다 저쪽 꼬여 하시면 여태껏 6년 동안 하시면서 최고 기억에 남는 골이 뭔가 있을까요?
기억에 남, 그때도 역시 전국대회였는데, 제가 그 페널티킥 상황이었어요.
음, 네,
제가 골을 차는 상황이었는데, 이게 전동휠체어 초창기라서 한번 치면은 이게 골이 일자로 가는 느낌이어서 상대방 골키퍼가 뭔가 예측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다른 방법이 없을까 싶어갖고 달리면서 그 가드 앞에 모서리 부분으로 한번 쳐봤어요.
아, 목소리.
그랬더니 이 골이 대각선으로 가면서 그 골문 안으로 들어갔을 때 그때가 정말 기억에 남는 경기였습니다.
네. 아, 아, 역시, 모서리, 모서리.
골이었습니다.
야, 역시 축구선수, 최고의 축구선수 답네요. 그러면 혹시 내년에도 전동 파워사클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저희 팀에서 저를 버리지 않는다면 <laughs> 계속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예.
그럼 혹시 내년에는 전동 파워사클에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올해는 아무래도 이 코로나 때문에 연습도 제대로 못하고 해서 좀 실력이 많이 쌓지를 못했는데 내년에는 이 코로나가 좀 없어지고 우리가 연습도 좀 많이 해서 그 전국대회에서 조금 순위가 지금보다는 좀 높은 순위로 매겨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아, 꼭 높은 선수가 오이길 바라면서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 발표자님한테 선물해주는 시간이 있어요. 선물 다 못 구하면 하나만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예.
네.
어떤 걸 볼까요?
네. 여기 깐도 있으니까 날 보여주세요.
혹시 뭐 힌트라도 안 주십니까?
아, 없어요. 진짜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요 네모난 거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와. 네.
예.
여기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같이 또,
예.
과연 뭘까, 두구두구두.
와, 이게 뭘까요?
뭐가,
꽝이면은 안 되는데.
까, 뭐가, 오, 동근데.
오, 꽝은 아닌 것 같고. 오, 이게 뭐지?
뭐가,
이 가격이 먼저 보이면 안 되는 건데.
좋은 거네요.
안 되죠.
<laughs> 오,
LED 가습기입니다.
오, 애기가 이게, 이가 나의 뭐, 네.
이야, 감사합니다. 아, 요즘 건조했는데. 아, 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도 부여운데, 선물 마음에 드세요?
네, 예. 예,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선수생활 열심히 잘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